9월 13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안녕하세요. 9월 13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은 지목사께서 작성하신 글을 제가 대신 녹음하였습니다. 지목사께서 사정이 있으셔서 제가 대신 녹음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진 내용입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계획을 세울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 계획을 알게 되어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강대한 군사가 있음에도 이스라엘을 정복하지 못하지요. 이런 연유를 알아보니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아람 왕의 계획을 미리 알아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이 거하는 도단에 군사들을 보내어 그 성을 에웠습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본문의 내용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군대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싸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환은 너무나 두려워하였고 이 사실을 엘리사에게 알립니다. 엘리사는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고 우리와 함께한 자들이 더 많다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사환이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를 죽이러 올 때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그러자 아람 군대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엘리사가 눈이 어두워진 군사들에게 이 길이 아니라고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 데리고 갈 터이니 자신을 따르라고 합니다. 엘리사는 그들을 사마리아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엘리사는 다시 기도하여 그들이 다시 볼 수 있게 하지요. 눈을 떠보니 자신들이 사마리아 성 안에 들어온 것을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 상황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 군사들을 칠까 묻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에게 칼과 활로 잡은 자를 어찌 칠 수 있느냐 하면서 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떡과 물을 먹인 후 주인에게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이에 왕이 그들을 위하여 음식을 베풀었고 충족히 먹은 아람 군사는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이후로는 아람 군대의 부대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가지 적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은 우리가 이 세상은 육신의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아람 군대가 성을 에워싸는 것만 보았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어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이 기적을 볼 때마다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셔서 가득하게 했다면 불말과 불병거를 동원하여 전쟁을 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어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은 불말과 불병거를 들어 쓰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냥 보여주시는 용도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식으로, 즉 아람 군대의 눈을 보이지 않게 하심으로 아람 군대를 아람 나라로 돌려보내십니다.
그렇게 할 거면 굳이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왜 그렇게 불말과 불병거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동원하여 일을 하지 않으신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 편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뒷배가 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사환은 이 불말과 불병거를 보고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으로 인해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겼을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내신 것을 보아야 한다고 굳이 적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적용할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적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지요. 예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불말과 불병거보다 더 강력하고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돈으로 위협하고 건강으로 위협하고 불안한 미래로 위협하고 때로는 우리를 심각하게 참소할지라도 믿음의 눈을 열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예수님이 주는 위로를 붙듭시다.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위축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지요. 두 번째는 선한 결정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로 들어오자 아람 군대를 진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람 군대는 눈을 뜨자 적진의 수도에 그것도 왕과 그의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두려워했고 전의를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이제 왕의 명령 한 번이면 적군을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에게 이들을 칠까 묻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치지 말고 잘 먹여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인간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엘리사의 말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납득도 설명도 되지 않습니다. 아람 나라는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엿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군사를 보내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런 나라의 군사가 지금 전의를 상실한 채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군사들을 진멸하는 것이 나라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잘 먹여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이해도 안 되고 납득도 안 될 것이지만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들을 잘 먹여서 아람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자 놀라운 결과가 일어납니다. 아람 군사의 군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고 기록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선을 베풀고 궁핍한 자를 먹여 살려주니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은혜로운 결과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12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비록 나를 해하려 오는 적군이지만 그를 해하지 않고 선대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선한 결정과 선한 행동은 선한 일을 일으키고 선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선함이 선순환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우리가 선한 결정과 선한 행동을 할 때 본문과 같은 결과가 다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본문은 선한 결정과 선한 행동을 독려하고 격려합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선한 결정과 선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이 드러나며 하나님이 그 결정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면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선한 결정을 하시고 선한 행동을 하십시오. 그에 따른 결과가 어떤 결과이든지 그 결과가 우리에게 유익이 될지 그렇지 않을지 알기 어렵지만 하나님은 그 선한 결정과 행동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무슨 일을 만나든지 선한 결정과 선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은 일이 많습니다. 만나는 고난과 고통, 질병 앞에서 하나님의 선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기대할 뿐입니다. 오늘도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그 신뢰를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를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을 간절히 바라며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